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죽도동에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포항죽도시장과 죽도동사무소 중간지점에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중개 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258.9제곱미터이며 도로는 8m 각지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주차장은 8대가 있으며 바닥과 천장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는 화단이 있습니다. 건축물 면적은 536제곱미터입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지붕은 슬라브 지붕입니다. 출입문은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며 CCTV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총 층수는 4층이며 건물 통매매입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건축물 대장상 2009년 12월 23일입니다. 1층에는 상가에는 화장실이 있으며 방은 없습니다. 2층에는 방 1개, 거실 1개, 화장실 1개인 미니투룸이 2개 있습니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1개인 정투룸 2개 있습니다. 3층에는 방 1개, 거실 1개, 화장실 1개인 미니투룸이 2개 있습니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1개인 정투룸 2개 있습니다. 4층에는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이 있는 주인 세대 1개 있습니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1개인 정투룸 2개 있습니다. 방 1개, 화장실 1개인 원룸이 1개 있습니다. 방향은 주인 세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투자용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수도와 전기는 별도 사용료를 실비로 정산하여야 합니다. 옥상은 현재 누수는 없으나 구매 후 옥상 방수 작업은 해야 됩니다. 보증금은 주인 세대 전세금 포함하여 2억 4천만 원이며 월세는 229만 원입니다. 현재 수익률은 8.1%입니다. 가격은 5억 8천만 원이나 보증금 2억 4천만 원을 제외하면 인수 가능 금액은 3억 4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